Só rolê bom. Ela chega e desencana com passo bem solto.
응애, 나 악마용.
Passo bem solto. Nossa, é só do fim de semana.
이렇게. 오, 됐다. 오, 쓰게. 이러면 스킬 쓸 수 있다는데. 키고, 키고, 빵, 빵. Oh, shit. <laughs> Oh, shit. 키고, 키고, 멀리서 해야겠다. 47,786? 생각보다 약하네. 이거를 키고, 거목스를 껴야겠네. 거목스를 끼고, 가까이서 이거 하고, 이거 하면은 데미지가, 와, 64,000? <laughs> 미친. 여기서, 야, 이거 맞다. 이거 발동시켜야 돼. 됐다. 여기서, 확실히 줄어들긴 하네. 허! 와, 끝났다! 안 끝났네. 온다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뭘 들고 온 거야, 얘 또. 아씨, 잠깐만. 아씨. 빵. 아씨, 잠깐만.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? 그렇네. 넌 날 뚫을 수 없다. 이제 뚫는다. 많이 아프네. 아, 저. 오씨. 병권. 옴, 옴.
안 다녀? 소름 돋네. 빵! 지고. 아니, 어이는 딸깍이면 되잖아. 데미지 감소는. 데미지 10%는 야, 이씨. 의미가 있냐고.
안녕하세요. 멤버십 여러분. 멤버십에 가입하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한 여러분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바로 시작. 첫 번째, 명예로워집니다. 참 좋은 기능이지요. 두 번째는 이모티콘 사용이 가능합니다. 생방송 때 사용하면 정말 좋겠지요. 세 번째로는 영상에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비밀 영상입니다. 가끔 지스가 올리는 비밀 영상이 있을 겁니다. 그거 그냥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게 끝입니다. 행복하세요. 하하.